네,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박스아트 채널인데요. 오랜만에 이제 업로드를 하게 되는 것이 제가 그 집에 그 전기시설이 고장나가지고 어둠 속에서 지냈어요. 그래서 이제 오늘 불을 밝히기까지 좀 시간이 걸리는 바람에 업로드를 못했었는데 오늘 업로드를 합니다. 오늘 가져온 제품은 독일 이 호 전차 룩스 L형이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아카데미 마크가 선명하고 아수카 모델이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이거는 어떻게 보셔야 되느냐면 그 아카데미에서 금형이 없어가지고 빌려와가지고 찍어냈다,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이 호 전차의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일 호 지 전차 다음으로 이제 탄생을 했는데 에이비씨디형으로 쭉 나가는데, 요 앞에 보시면은 그런 그 여기 보시면 이 포가 아니고 사실상 기관총이에요. 기관총. 이게 전차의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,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포가 달렸다기보다 기관총이 하나 달렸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독일 제국군의 이제 제삼 제국의 마크가 이제 선명하죠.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바퀴에 해당되는 보기준이 엇갈려 있는 것이 이 호 전차의 특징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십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고요. 제식 숫자가 적혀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소련 전차와는 다르게 이제 옆에 이제 측면 무장이나 이런 게 덕지덕지 붙어 있질 않아요. 그야말로 경전차 중에 경전차죠. 보기만 그럴싸한. 이거는 결국 말씀을 드리자면 그 보전포 작전에 있어 가지고 보병이 진군을 해 나갈 때 포병과 전차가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이거는 쉽게 말씀드려서 제대로 전차전을 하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니었고요. 뭐 이런 전차들이야 뭐 일, 이, 삼, 사, 오 뭐 이런 전차들은 사실 뭐 사십이 년도에 그 소련에서 지옥을 구워 삶아 먹고 왔다는 악마의 전차 티 삼십사 팔십오 구경 전차가 나오자마자 꼬랑지를 낼 수밖에 없었어요. 압도적인 화력 차이인데, 압도적인 화력 차이, 거기에다가 이제 티 삼십사 팔십오가 약 전쟁 당시에 삼만 구천 대가 양산이 됐거든요. 그건 뭐 게임이 되겠습니까? 그리고 이 전차의 경우 여기 보시면 나와 있지만은 일 대 삼십오 스케일이에요. 일 대 삼십오. 지금 현재 이제 밀리터리 카테고리에서는 가장 흔하게 팔리는 게 일 대 삼십오 스케일인데, 이게 아카데미 제품, 여기 보이시죠? 아카데미 제품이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, 가격이 이만 삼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. 다른 드래곤이라든지 그 에이에프브이 클럽이라든지 다른 데에서 나온 것들은 박스 아트는 좀 더 화려한데 가격은 삼만 육천 원 돈, 이고 타미야도 삼만 오천 원 돈, 그리고 일부 저기 괜찮은 제품들은 사만 원 넘어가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내부 제형도 아니고 모토라이즈도 아니고 지금 현재 팔리는 제품인데, 어, 쉽게 말씀드려서 값싼 맛에 어, 이 호 전차 룩스 L형을 한번 만들어 보라고 나온 거예요. 뭐 디테일은 비슷하겠습니다만 박스 아트만 본다면 에이에프브이 클럽이나 드래곤이라든지 타사에서 나온 게 박스 아트는 더 월등하거든요. 요즘 이 아카데미가 이 박스 아트에 대해서 별 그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. 원래 이 박스 아트도 잘 만들면, 잘 그리면 유혹의 눈길을 사로잡을 수가 있는데 그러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아카데미의 한계인 것 같아요. 점점 갈수록 아카데미가 박스 아트가 좀 지루하다는 느낌이 드는데요. 그거는 뭐 아카데미의 사정인 것이고, 그리고 이제 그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제 그 삼, 일 대 삼십오인데 이 호 전차가 워낙 이제 경전차다 보니까 실제로 만들면 이 그렇게 크지를 않아요. 그래서 크기만 생각하신다면 실망할 수 있기 때문에 고민해 보시는 것을 원하고요. 대신에 현재 조이합이나 네이버 합비코리아에서 이제 신명나게 이제 팔고 있으니 구입은 이만 삼천 원 선에서 거기 가서 하실 수 있다. 이 점은 말씀드릴게요. 다만 이 호 전차 룩스 L형이 프라모델러들한테 그렇게 인기 있는 전차는 아닙니다. 독일 하면 상징되는 게 아무래도 타이거 전차이다 보니까, 육 호 타이거 전차이다 보니까 타이거 전차에 다 시선이 쏠려 있지, 이건 그렇게 뭐 많이 팔리는 것 같지는 않다, 이 말씀을 드리고요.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 이제 설명을 드리고, 구매하실 분들은 그 가격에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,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